가정교육을 잘 받은 사람의 경우 사회성이 좋은 장점이 있으나 동시에 가식이라는 틀에 구속되는 단점도 일부 있습니다. 참된 가정교육은 어떤 것이어야 좋을까요?
참된 가정교육은 자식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로 교육하기보다는 부모가 그냥 몸으로 보여주는 거. 가식이 전혀 없죠. 그냥 효도해야 된다 이렇게 입으로 가르치는 것보다 본인이 부모한테 효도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효도를 하고 사는 거야. 효도를 하면서 되게 행복하게 사는 걸 보여줄 때 효도해야 된다가 아니라 효도하면 행복하구나. 되게 아름답구나. 남에게도 감동을 주고 본인도 참 행복하구나. 그래서 그냥 삶이야. 그게 효도하는 게 삶이야. 이렇게 될 때 그게 진짜 가정교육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정교육을 할 수 있으려면 본인의 삶이 정말 굉장히 순천자의 삶이어야 돼. 부모가. 순리를 알아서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다 표현하면서 순리대로 사는 사람이어야 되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서 차선책으로 그게 안 되면 머리로라도 조금 교육을 시켜주면 가식적이지만 가식의 틀을 자기가 나중에는 부수고 나와야 되겠죠. 마음 공부를 해서 깨달으려면. 하지만 그래도 그 가식이라는 틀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마음 공부 시켜보면 가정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 이 공부를 할 확률이 높아. 왜냐하면 어떤 잘 받은 바운더리에서 정서적으로 안정돼 있거든. 그래서 이 마음 공부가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니에요. 막 뭐 벼락치기 공부하듯이 1, 2년에 될 것 같으면 그렇잖아? 꾸준히 10년, 20년 해야 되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안정돼 사람이 자라죠. 그래서 가정교육을 착실히 받은 사람들은 정서적으로 안정돼 있기 때문에 일단 이 공부를 할 때 자기가 꼼꼼하게 따져. 이분이 말하는 게 이게 맞는가. 그리고 지켜보기도 해, 심지어. 이래서 검증한 다음에 한번 돌입을 하면 꼼꼼하게 차근차근 정석을 밟아가요. 그러니까 딴짓할 확률도 없고 이게 시간 허송세월 할 확률이 별로 없는데 가정교육을 올바로 못 받은 분은 자기 뜻대로 하고 살았단 말이야. 좀 자기 고집을 꺾고 부모님이 효도해야 된다, 말대답하지 마라 그러면 네 하고 고집을 꺾고 산 아기들과 다르게 자기 뜻대로 하고 살았어요. 그럼 어떻게 살까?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되게 방황하고 막 그렇게 사는 확률이 되게 높죠. 정서가 안정돼 있지 않고 불안해. 이럴 때는 이 마음공부 할 때도 저는 많이 봤어요. 여기 찔끔 저기 찔끔 한 번에 두세 개씩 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은 보통 최소한의 모든 주변 여건을 다 단순화시켜야 되거든요. 복잡하지 않게. 그리고 정신이 산란하면 편안할 때도 마음이 잘 안 보이는데 산란하면 여기 신경 저기 신경 쓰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온통 집착 에너지로 가로막혀서. 근데 뭐 수행터를 세 군데 네 군데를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옴마니 반만 했다가 또 여기서 염불 외웠다가 뭐가 됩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 봤거든. 한 5군데 수행을 같이 해. 그래서 뭐 아침에는 만트라 조금 하다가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절하다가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수행 저의 수행을 할 때 그렇게 하는 놈이 집착하는 가해자거든. 하나도 되지 않아요. 그리고 논리성도 없고, 그리고 내가 진짜 꺾어야 되는 가해자 에고가 올라왔을 때 또 못 꺾어. 순종도 못해서 도망가게 되고. 그래서 어느 부분은 정제되게 일단 가정교육을 좀 받은 분이 훨씬 더 이게 꾸준하게 이 수행에 잘 매진할 확률이 높죠. 단 이제 단점은 그런 분이 틀에 매여 있어서 자유로워지기가 너무 어려워. 왜? 되게 두려움이 심해요. 일탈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걸 깨고 마음을 인정하려고 하면 망상이 돌아. 내가 이걸 정말 이걸 인정하면 내가 이러다 낙오자 되는 거 아니야? 나 이러 페루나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막 너무 수치 보는 두려움이 세서 그때 이제 공포증이 좀 심하게 올라오니까 그런 처음에 힘든 한계가 조금 있어서 문제지, 종합적으로 보면 가정교육 못 받고 정서적으로 충돌한 분보다는 안정적으로 가게 되고, 정서적으로 되게 불안한 분은 저 같은 경우는 사랑부터 주거든요. 사랑을 못 받아서 애정결핍이 너무 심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랑 주고 관심 갖고 다독거려서 정서를 먼저 안정시켜서 가정교육부터 받고, 나를 마음의 엄마로 따르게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해서 좀 교육을 시키고 좀 안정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끌고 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갈 수 있죠. 아이의 가정교육이 안 돼서 그냥 내 뜻대로 다 하고 살았다는 얘기는 짐승의 에고로 살았다는 얘기고, 그 짐승의 에고는 죽이기가 엄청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왜냐하면 절대 남의 말을 안 듣거든. 근데 반드시 남의 말을 들어야 되는 그 상황이 오게 돼 있거든. 이 공부하다 보면 반항하고 이런 에고가 떴을 때 스승이 얘기하면 그냥 딱 굽혀야 되거든. 받아들여야 되는데 못 굽히고, 머리는 굽히고 싶은데 본인이 너무 오랫동안 막 30년, 40년, 50년 동안 내 뜻대로 하면서 남의 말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어. 그럼 절대 못 들어요. 머리는 듣고 싶은데 여기서 훅 올라와서 다 버리고 막 난리를 치고, 그 짐승성의 에고를 꺾어 죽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십우도에 보면 마음을 뭘로 표현해요? 소!
소를 길들이는 거로 표현하죠. 그 소가 조금 부모한테 그래도 이렇게 굽히고 이렇게 잘 일했던 소는 좀 쉬워. 근데 막 돌아다니면서 야생의 소와, 여러분 생각해봐. 집에 집소와 야생소와 어떤 소가 길들이기가 쉬워요? 집소가 낫잖아. 야생소는 그거 길들이는 게 얼마나 힘들어. 길들여서 그 소를 계속 길들인 소를 쓰다 보면 소가 하얘지면서 <laughs> 말을 잘 듣는 소가 되면 그 소를 타고 피리 불고 집에 오잖아. 소를 쓰면서 즐긴다는 얘기야. 마음을 쓰면서 즐기는 경지가 되면 그 다음에 계속 쓰고 놀면 그 다음에 마음이 사라지게 된다. 소가 사라지고 내가 사라지고, 응? 공이 되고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거기서 봐. 소의 그 시커먼 빛깔을 빼는데 얼마나 걸려. 근데 가정교육이 안 된 아기는 그 시커먼 빛깔이 본의 아니게 머리는 아닌데 몸은 세단 말이야. 새카맣단 말이야. 그거 뺄 때 되게 어렵고 빼는 과정에서 한 번도 말을 듣지 않았으니까, 부모 말도 안 들었으니까 아예 스승으로 모시지도 않죠. 그리고 남의 말을 되게 무시하고 우습게 알고 내가 최고라고 여기는 그런 사람들은 아예 마음 공부를 할 수도 없지. 예, 그래서 가정교육은 안 받은 것보단 받은 게 훨씬 나은 거예요. 그리고 그 가식을 깨는데 좀 공포가 올라오지만 사실은 반항하는, 가정교육 못 받아서 내 뜻대로 하면서 확신이 없어서 올라오는 그 공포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가정교육이 단 너무 과하게 받아서 눌린 에고들이 문제지, 적당히 가정교육을 받은 분은 오히려 마음공부에 도움이 됩니다.